진영제암요양병원장 김진목입니다. 어, 소세포 폐암과 비소세포 어, 선암이 함께 있다고 하는데 아주 어, 흔하진 않은 경우인데, 어, 이럴 경우에는 대개 이제 수술이 아마 불가능하겠죠. 수술이 불가능하더라도 항암 치료가 또 듣는 경우가 또 왕왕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절대적으로 뭐 포기할 상태는 아니고 항암 치료가 듣는지 안 듣는지를 어, 명확히 어, 면밀하게 검사를 해가지고 항암 치료가 듣는다면 또 좋은 예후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하시기를 바라고, 만일에 음, 항암 치료가 듣지 않는다 그러면은 수술도 안 되고 항암 치료도 듣지 않으면은 어, 더 이상 뭐 해볼 바가 없죠. 그럴 때도, 그럴 때라도 어, 통합의학적인 치료, 어, 고주파 온열 치료, 면역세포 치료, 뭐, 어, 면역증강 주사제나 약, 그리고 비타민씨 고단위 정맥주사요법, 그리고 뭐 마음치료, 어, 식이요법 이런 것들을 어, 두루두루 어, 잘 조합을 하면은 또 좋은 예후를 가져오는 경우도 어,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수술이나 항암치료, 방사선 치료의 그 현대의학적인 표준 치료가 듣지 않는 경우를 하더라도 얼마든지 회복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어, 투병하시기를 어, 권유드리고, 어, 표준 치료와 함께 이 통합의학적인 치료를 하면은 사실은 효과가 더 좋거든요. 그래서 항암 치료만 계속하다 보면은 이게 약에 내성이 생기고 또 약의 부작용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고 그런 경우가 많으신데, 항암 치료를 할 때 항암 치료만 하지 마시고 통합의학적인 치료와 같이 병행 치료를 하시면 항암 치료의 부작용도 줄일 수 있고, 그리고 항암 치료가 내성이 금방 생길지도 모를 그런 약이었는데 통합의학적인 치료와 같이 하면은 이게 내성이 얼른 생기지 않고 오래 오랫동안 항암 치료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통합의학적인 치료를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잘 치료를 받으시길 추천합니다.